여호와가 이같이 이르노니 내 가이로 말미암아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볼지어다 볼지어다 내가 내 손에 지팡이로 나일강을 치면 치면 내가 내 손에 지팡이로 나일강을 치면 그것이 피로 변하고 피로 변하고 출애굽기 칠 장 십칠 절 볼지어다. 아멘. 여호와가 이같이 이르노니 내 가이로 말미암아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볼지어다 볼지어다 내가 내 손에 지팡이로 나일강을 치면 치면 내가 내 손에 지팡이로 나일강을 치면 그것이 피로 변하고 피로 변하고 출애굽기 칠 장 십칠 절 볼지어다. 아멘.
모세가 하늘을 향하여 지팡이를 들매 여호와께서 우레소리와 우박을 보내시고 불을 내려 땅에 달리게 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우박을 애굽 땅에 내리심에 우다다다다다다. 출애굽기 구 장 이십삼 절 아멘. 모세가 하늘을 향하여 지팡이를 들매 여호와께서 우레소리와 우박을 보내시고 불을 내려 땅에 달리게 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우박을 애굽 땅에 내리심에 우다다다다다다. 출애굽기 구 장 이십삼 절 아멘. 모세가 애굽 땅 위에 그 지팡이를 들매 여호와께서 통풍을 일으켜 온 낮과 온 밤에 불게 하시니 아침이 되매 동풍이 메뚜기를 불어들인지라. 출애굽기 십 장 십삼 절 아멘. 모세가 애굽 땅 위에 그 지팡이를 들매 여호와께서 통풍을 일으켜 온 낮과 온 밤에 불게 하시니 아침이 되매 동풍이 메뚜기를 불어들인지라. 출애굽기 십 장 십삼 절 아멘.
어느 날 모세와 아론은 바로를 찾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바로 왕이시여, 바로 왕이시여.
너네 또 왔어! 왜 자꾸 날 찾아와? 너네 혹시 나 좋아해? 너네 친구 없지?
바로 왕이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지 않으면 메뚜기가 온 애굽을 덮을 것입니다.
지금껏 한 번도 보지 못한 메뚜기 떼가 온 애굽의 집에 가득할 것이요. 메뚜기 떼를 만나고 싶지 않거든 백성들을 보내주시오.
그, 그래? 그럼 모세와 아론, 너희 중 누가 가서 여호와를 섬길 것인가?
남녀, 노소와 양과 소를 모두 데리고 갈 것입니다.
아니, 뭐라고? 모두 데려가겠다고? 이봐 모세, 잘 생각해보게. 어린아이들이 같이 간다면 얼마나 힘들겠는가? 그건 너희에게도 좋지 않은 일이야. 그러지 말고 너희 장정만 가서 여호와를 섬기게. 어린아이들까지 다 갈 필요가 없지 않은가?
아니요, 그럴 수 없습니다. 모두 다 함께 가야 합니다.
허허 참! 애들을 왜 고생시키는가? 어른들만, 어른들만 가게나. 난 분명히 말했네. 자, 이제 저리 가!
바로는 이스라엘 모든 백성이 아닌 어른들만 가도록 허락했어요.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 애굽 전역에 메뚜기가 나오게 하셨어요. 애굽의 온 땅에 메뚜기들이 나타나서 모든 채소와 나무 열매를 다 먹어버렸어요. 메뚜기로 인하여 애굽이 황폐해지자 바로는 다시 모세와 아론을 불렀어요.
모세, 아론, 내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죄를 지었네. 바라건대 이번만 나의 죄를 용서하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하여 이 죽음만은 내게서 떠나게 해주게.
좋소. 대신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을 다 보내주시오. 어린아이까지 말이오. 믿고 가겠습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구하자 메뚜기 떼가 애굽 땅에 하나도 남지 않게 되었어요. 그러나 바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지 않았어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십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메뚜기가 애굽 온 땅에 이르러 그 사방에 내리매 그 피해가 심하니 이런 메뚜기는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을 것이라. 메뚜기가 온 땅을 덮어 땅이 어둡게 되었으며 메뚜기가 우박에 상하지 아니한 밭의 채소와 나무 열매를 다 먹었으므로 애굽 온 땅에서 나무나 밭의 채소나 푸른 것은 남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사랑하는 친구들, 한 주도 잘 지냈나요? 오늘도 전도사님과 함께 재미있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 쫑긋 들어보아요. 하나님께서는 이집트 땅에서 힘들고 고된 삶을 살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모세와 아론을 바로왕에게 보내셨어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보내라고 하세요. 모세와 아론이 말했지만 바로왕은 하나님이 누군지 나는 모르는데 그게 누구지? 라고 말하며 절대 이스라엘 백성을 보낼 수 없다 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는 바로왕과 이집트 사람들에게 온 땅의 창조주이시며 스스로 계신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보여주기 위해서 열 가지 재앙을 내리셨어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서 이집트 땅에 내리신 가장 첫 번째 벌이 무엇인지 기억하고 있나요? 맞아요. 이집트 사람들에게 마시는 물과 곡식을 자라는데 필요한 물을 공급하는 가장 중요한 강인 나일강을 모세의 지팡이로 이렇게 내려치자 물이 빨갛게 피로 변했어요. 세상의 모든 식물과 가축과 사람은 물이 없으면 살 수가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중요한 물을 공급하는 나일강을 피로 변하게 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을 주관하시는 분이심을 보여주셨어요. 두 번째 재앙은 무엇이었죠? 맞아요. 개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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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리가 이집트의 온 땅을 덮었어요. 개구리가 침대에도 식탁에도 그릇에도 개굴 개굴, 나가도 개굴 개굴, 들어와도 개굴 개굴. 바로왕은 개구리가 나일강에만 있게 해달라고 모세에게 부탁했어요. 그렇지만 바로왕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지 않았어요.
세 번째 재앙은 무엇이었죠? 맞아요. 모세와 아론이 하나님의 명령으로 땅의 티끌을 지팡이로 내려치자 사람과 가축에게 이가 득실득실, 어우 간지러워, 정말 힘들었어요. 그러나 바로왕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어요. 네 번째 재앙은 무엇이었죠? 앵앵, 이번엔 파리였어요. 파리가 한 마리만 이렇게 돌아다녀도 앵앵 귀찮고 힘든데 이집트 온 땅의 파리떼가 앵앵앵앵. 그런데 네 번째 재앙부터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사는 하나님의 선택하신 백성임을 보여주셨어요. 파리떼가 온 이집트 땅을 덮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고 있는 고센 지역만은 파리가 한 마리도 없었어요. 다섯 번째는 가축들 사이에 돌림병이 있게 하셨어요. 말과 나귀, 낙타와 소, 양, 애굽의 가축들은 병에 걸려서 죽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축들은 죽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이심을 계속되는 재앙을 통해서 보여주셨어요. 여섯 번째 재앙은 아우 지독한 피부병이었어요. 악성 종기라고도 하는데 사람들과 짐승들의 피부에 뭐가 막 나고 간지럽고 피가 나고 고름이 나고 괴롭고 힘든 병이었어요. 그렇지만 바로왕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어요. 그리고 마음이 더 완악해졌어요. 일곱 번째는 우리가 지난주에 배웠어요. 하늘에서 커다란 우박과 불이 함께 떨어졌어요. 지금까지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커다란 우박과 불이었어요. 집에 있지 않고 들에 있던 가축과 사람들이 우박에 맞아서 죽고 말았어요. 그때 하나님을 두려워했던 바울의 신하들 중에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가축을 집으로 들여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우박의 벌을 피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오늘 배울 여덟 번째 재앙이 바로 이 메뚜기 떼예요. 우박 때문에 들에 자라고 있던 보리와 다른 식물들은 다 죽었지만 아직 자라지 않았던 밀과 쌀 보리가 막 자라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모세의 지팡이를 통해 동풍으로 메뚜기 떼를 이집트의 온 땅에 덮게 하셨어요. 그래서 그나마 자라고 있던 이집트의 모든 채소와 곡식들을 메뚜기 떼가 다 먹어버리게 하셨어요. 정말 이제는 이집트 땅에는 풀이 한 포기도 남지 않게 된 거예요. 하나님께서 왜 피와 개구리, 이와 파리, 가축의 돌림병과 악성 종기, 우박과 메뚜기 떼를 통해서 벌을 내리셨을까요?
이러한 곤충과 가축, 물과 하늘들은 이집트 사람들이 신으로 섬기던 우상이에요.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신들이 하나님이 만드신 피조물에 불과하다는 것을 보여주시면서 오직 한 분 우리 여호와 하나님만이 진짜 신이라는 것을 바로왕과 이집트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싶으셨어요. 정말 이렇게 재앙을 만나면 오, 하나님, 하나님만이 정말 진짜 신이에요 라고 말할 만도 한데 바로왕은 쉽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스라엘 사람들을 보내주지 않았어요. 출애굽기 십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이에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바로에게로 들어가라. 내가 그의 마음과 그의 신하들의 마음을 완강하게 함은 나의 표징을 그들 중에 보이기 위함이며 내게 내가 애굽에서 행한 일들 곧 내가 그들 가운데서 행한 표징을 네 아들과 네 자손의 귀에 전하기 위함이라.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집트의 바로왕과 신하들의 마음에 악함을 드러내시고 열 가지 재앙을 내리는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 땅의 주인이시며 진짜 신이신 여호와이신 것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자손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대대로 전하며 섬기기를 바라셨어요. 우리 친구들, 우리도 계속되는 출애굽기의 말씀을 통해서 진짜 이 땅의 주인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며 하나님을 전하는 우리가 되어야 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시고 구별하셔서 고센 땅의 재앙을 내리지 않으셨던 것처럼 우리를 선택하시고 부르셨어요. 그리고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너는 내가 사랑하는 나의 자녀이다. 나를 예배하는 축복의 자녀들이다. 오늘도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께 신나게 예배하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복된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할게요. 사랑하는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시고 구별하시고 그들에게 재앙을 피하게 하셨던 하나님, 우리 친구들을 부르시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축복의 자녀로 삼아주셔서 감사합니다. 한 주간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복된 자녀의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 받으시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모세가 애굽 땅 위에 그 지팡이를 들매 여호와께서 통풍을 일으켜 온 낮과 온 밤에 불게 하시니 아침이 되매 동풍이 메뚜기를 불어들인지라. 출애굽기 십 장 십삼 절 아멘. 모세가 애굽 땅 위에 그 지팡이를 들매 여호와께서 동풍을 일으켜 온 낮과 온 밤에 불게 하시니 아침이 되매 동풍이 메뚜기를 불어들인지라. 출애굽기 십 장 십삼 절 아멘.